얘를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얘를 버틸 수 있을 것인가? 버팁니다, 버팁니다, 버팁니다. 자, 유벤스 안 죽어요. 유벤스 안 죽어요. 자, 헤롱마 딜 오지게 넣고 있죠. 안 죽습니다. 안 죽어요. 유벤스가 죽지를 않아요. 어? 빨리 열어! 자, 유벤스 땅, 땅, 땅. 이 new가 떠 있을 때 50레벨까지 찍기. 와, 좋아, 아, 야, 야, 50레벨. 자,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Yes, yes, yes. 아, 진화 유벤스 CC. 이진도 안 보고 바로 진화해버리기. 효율의 기사님 유벤스 CC. 제3형태의 진화로 공격력은 저하되지만 체력과 공격 속도가 상승. 가끔 천사의 공격을 무효화시키는 능력도 획득. 우후후. 아, 빠라랑 땅땅 땅땅 땅땅.
불금의 힘.
오! 슈리의 기사님 유벤스.
마시고 죽어보자고.
아씨. 자, 공격 무효 뜨고 있습니다. 땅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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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아, 딜도 뭐 나쁘지 않고. 그러니까 딜이 딜러가 아니라 탱커인데 딜도 너무 나쁘지 않습니다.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예. 자, 과연 얘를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얘를 버틸 수 있을 것인가? 버팁니다, 버팁니다, 버팁니다. 자, 유벤스 안 죽어요. 유벤스 안 죽어요. 자, 헤롱마 딜 오지게 넣고 있죠. 안 죽습니다. 안 죽어요. 유벤스가 죽지를 않아요. 어? <laughs> 자, 하나 더 나오고 하나 더 나오고 한데, 근데 유벤스가 3명이에요. 유벤스가 3명이에요. 예. 이 천사 돼지 나와도 뭐 상관없습니다. 유벤스가 3명인 게 중요한 거죠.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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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니, 이벤트 안 죽는데요?
자, 유벤스, 아, 일단 안 뒤집니다. 예. 그냥 뒤지질 않아요. 자, 유벤스 혼자서 그냥 다 했죠. 그냥 다 하고 있죠, 그냥. 아니, 너무 사기인데? 아니, 이렇게 사기여도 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아니, 개사기네. 와, 쿨 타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쿨 타임 빠르지. 가격 2,800원. 해롱마보다 조금 비싼 정도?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이거는. 이거를 제가 뽑으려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기인데, 에? 안 뽑을 수가 있습니까? 따땅. <laughs> 오, 이게 이길 것 같기도 한. 아, 천사 부타? 천사 부타는 좀 힘들 수도. 자, 유벤스 1캐클이 될까요? 자, 아, 자, 밀려나긴 합니다. 쉽진 않아요. 유벤스도 쉽지 않은 상대다. 아, 체력 개 많습니다. 자, 돼지 체력 미쳤죠. 지금 넉백이 안 되는데. 원래 돼지가 넉백이 좀 있거든요. 근데 넉백이 안 되긴 하는데 유벤스 3마리죠. 유벤스도 존나 잘 버팁니다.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왜 이렇게 세?
따단딴따단따단따단딴 따단딴따단딴 딴딴따단따단딴 안 끝납니다. 안 끝나요. 저 아니 왜 이렇게 좋아? 이게 개사기인데요? <laughs>
아니 쿨 타임도 얘 제정신이 아니에요. 일단 얘만으로 깰 것 같긴 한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럼 가봅시다 그러면. 아 마미 자 나왔습니다. 자, 천사적 대항 4천왕, 천사적 대항 4황.
유벤스 너프 안 하면 천사적 빡세지.
아니 진짜 예, 유벤스 이건 진짜 너무 사기예요. 예? 천사적 그냥 깡패입니다. 깡패. 건달이에요 건달. 예? 강 건달. 아니 라길이, 그리고 라길이 필요 없는데? 아니 왜 이렇게 세? 재밌으셨다면 뭐 그냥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내일도 그럼 올 듯.
빨리 닫어.